네, 오늘 1월 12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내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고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태남 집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부터 마태복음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같이 봐나가실 텐데 오늘 본문은요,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의 저자는 12제자 중에 하나인 마태입니다. 특별히 이 마태의 그 직업이 아주 유명하죠. 세리 마태입니다. 세리. 세리라는 직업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매국노적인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 백성의 세금을 거두어서 그것을 로마에 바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아주 그래서 이 세리는 이방인이나 아니면 그 개 같은 존재로 취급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언제 이 글을 썼냐 하면 아마도 마가복음이 그 성경 중에 제일 먼저 쓰여졌다 그러죠. 신약 성경 중에. 그리고 마가복음이 쓰여진 다음에 이 마태복음이 쓰여졌다. 우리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마태복음은 누구에게 쓰여졌냐 하면 유대인들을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유대인들을 위해서. 자, 그랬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위해서 쓰여졌기 때문에 1장에서는 예수님의 족보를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족보에 보면 큰 특징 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특별히 신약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읽는 것을 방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마태복음 1장입니다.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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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걸 보다가 아이고 뭐 힘들다 그러고 이름도 어렵고 해서 그냥 성경을 덮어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 안에, 이 예수님의 이 족보 안에 굉장히 중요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것을 한 두 가지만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1장 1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요셉까지를 쭉 기록하고 있는데요. 중간에 다윗의 자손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왜 다윗의 자손임을 드러낼까요? 남유다가 유다 지파 아닙니까? 남유다가 다윗의 자손이었습니다. 근데 남유다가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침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그 다윗의 가문이 단절된 것처럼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다윗의 가문이 어떻게 지속되었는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그 바벨론으로 잡혀갔다가 다윗의 자손 중에 바벨론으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람 중에 그 다윗의 후손의 이름을 쭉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이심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성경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시는데 이 메시아는 반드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이심을 유대인들에게 어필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요한 마태복음 1장에 이 긴 족보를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죠. 이사야 9장 6절에 보시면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합니다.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한 아이가 태어나는데 이분이 기묘자시고 모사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 한 아이가 어디서 태어나냐 하면 7절에 보시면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세 세우고 다윗의 자손으로 이분이 오신다고 그렇게 이사야서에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는 것은 이사야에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성경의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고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음을 족보를 통해서, 족보를 쭉 기록하면서 이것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유대인이시고 성경에 기록되어진 대로 예언의 말씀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음을 백성들에게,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특징은 오늘 족보를 읽어보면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이런 말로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와 남자의 이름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 이렇게 족보를 쭉 내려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면 네 명의 여자들이 등장합니다. 누가 누구를 낳고가 아니라 누가 누구에게서 누구를 낳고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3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3절부터 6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그 다음에 베레스는 헤스론, 이 이제 첫 번째 다말에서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5절에 보시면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룻에게 부인의 이름이 나오죠. 근데 그 다음에 보시면요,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버지, 남자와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만 쭉 기록되어 있는데, 근데 6절도 보시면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말하죠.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 긴 역사 안에, 족보 안에 여자들의 이름이 4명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가 다말이고요. 두 번째가 라합이고요. 세 번째가 룻이고요. 네 번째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우리가 이 여인들에 대해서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를 낳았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성경을 조금 아시는 분들은요, 굉장히 수치스러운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를 낳았다고 했는데 이 다말이 누구냐 하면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며느리. 유다의 부인이 아니고요. 유다의 부인이 아니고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유다에게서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두 아들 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그때 그 부인이, 자기 아들의 부인이 이 다말이었습니다. 근데 이 다말 때문에 자식이 죽으니까 이 다말을 고향으로 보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막내를 키우면 내가 부르겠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부르질 않습니다. 그랬더니 이 다말이 유다가 자기 동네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창녀의 옷을 입고 그리고 이 유다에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유다에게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게 베레스입니다. 그게 불륜이죠. 굉장한 불륜이죠, 이거는. 근데 굉장한 불륜을 치루었는데 이걸 성경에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에서 태어난 베레스. 이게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두 번째를 보십시오. 5절에 보시면요, 라합이 등장합니다. 라합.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이 보아스가 누구냐 하면 보아스가 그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쯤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라합이 누굽니까? 라합은 여리고성에 있던 기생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창녀입니다. 창녀. 라합의 그 직업이 창녀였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그 우상을 섬기는 그 여리고성에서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선택으로 이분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직업을 바꿉니다. 자기의 직업을 바꿔서 그 직물을 이렇게 물감을 들이는 그런 일을 하죠. 그러다가 이분들이 이 라합이 오는 자기 여리고성을 정탐하기 위해서는 정탐꾼 2명을 살려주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말하는 살몬, 그 남편 살몬이 누구냐 하면 이 살몬이 바로 정탐꾼 중에 한 명이었다 그래요. 근데 이 여인의 직업도 창녀였습니다. 또 보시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살몬은 라합을 낳고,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고, 그 보아스가 룻하고 결혼했습니다. 근데 이 룻이 누굽니까? 이 룻은 이방 여인입니다. 이방 여인인데 보아스가 룻하고 결혼을 하죠. 그죠? 룻하고 결혼을 해서 거기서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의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참 놀라운 겁니다. 거기다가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습니다. 근데 이것도 불륜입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성경에 보시면 룻이라고 하는 한 여인 빼놓고는요, 세 여인이 다 그 불륜을 저질렀던 사람들이에요. 밧세바는 잘 아시지 않습니까? 밧세바 다윗이 목욕하는 거 보고 마음에 들어서 데리고 하룻밤 잤는데 거기서 임신을 하니까 그걸 숨기려고 우리아를 죽여버립니다. 이게 예수님의 그 족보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밧세바 빼놓고는요, 세 여인은 다 이방 여인이에요. 다말도 이방 여인이고 라합도 이방 여인이고 그리고 룻도 이방 여인이에요. 세 명이 이방 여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명은 또 불륜을 저질렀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게 이런 내용들이 성경 가운데 그대로 기록이 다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유다는 베레스를 낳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흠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그 흠을 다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밧세바를 제외한 세 명이 다 불륜을 저질렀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다 성경에 그 밧세바를 제외한 나머지 세 명은 이방인들입니다. 그런데 그 이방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의 이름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를 갖는 거냐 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라는 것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유대인들만의 구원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룻 외에 세 명의 여인들이 다 불륜을 저질렀던 사람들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 겁니까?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늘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족보 안에 중요한 사람들의 이름과 함께 그들이 불륜을 저지른 그 죄악이 그대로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 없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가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도, 그 사람이 유대인이라 하더라도, 하다못해 다윗이라 하더라도, 유다라 하더라도 그들은 언제나 허물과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받지 않으면 소망이 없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다 극적입니다. 자, 보십시오. 다말. 자기 시아버지가 아니면 이 사람은 시아버지가 없으면 그 자손이 없는 겁니다. 근데 시아버지에게 들어가서 자손을 얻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라합. 라합은 뭐 이방인 중에 살던 사람이었는데 거기에 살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탐꾼으로 가서 거기서 만나서 거기서 보아스를 낳습니다. 룻 같은 경우, 그 보아스를 만나지 않습니까? 이방 여인인데요. 근데 보아스를 만나서 오벳을 낳습니다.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하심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하심이 없었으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없었으면 이 사람들의 그 삶이 지속이 되겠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래서 역사를 이어가고 있는 것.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방의 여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사람을 보내기도 하시고, 선하고 착한 마음을 가졌던 룻, 그에게 보아스를 주셔서 오벳을 낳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개입하시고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절망될 때가 있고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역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역사 안에 하나님께서 일하심이 역사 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이 족보 하나에도 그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과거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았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었습니다. 아주 편안하고 내가 승승장구할 때도 있었습니다. 거기도 역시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지금 어떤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하시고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하루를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역사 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아니하시는 시간이 한 번도 없으심을 우리가 눈으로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